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서 소중하게 올려주신 댓글 중에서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골라 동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는 댓글을 봐도 사주 공부가 됩니다. 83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전주에는 어떤 댓글이 올라와서 사주 공부에 도움되는 동영상으로 만들어 봤는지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댓글입니다. 곧 오맨 화이트 크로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영상 감사히 잘 보고 있습니다. 공부하다가 궁금해서요. 무관성 남자인데 지장간에도 없어요. 근데 무관성에 식상이 많아도 식상이 관을 다치게 하는 점이 적용이 되나요? 또한 무관성이어도 사주 원국에 재가 있다면 자식이 있을 수 있나요? 무관성인데 자식이 둘 이상이 있거든요. 라는 댓글 주셨습니다. 자, 질문에 답을 드리면은 사주팔자가 무관성이에요. 자, 무관성이면은 사주에 식신상관이 많다 하더라도 극할 관이 없으니까 극이 다치게 한다는 점이 적용이 안 되겠죠. 자, 문제는 운에서 관성이었을 때 사주 형국에 따라서 식상이 많고 재성이 식상을 빨아들이는 재성이나 인성이 식상을 제어해주지 않은 이상 운에서 오는 관을 치는 흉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주 자체에서는 식상이 많아가지고 관을 칠 일은 없지만은 사주 형국에 따라서 운에서 오는 관을 다치게 할 수 있는 작용력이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무관성이어도 사주 원국에 재가 있다면 자식이 있을까요? 라는 얘기를 했는데, 자, 무관성 사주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운에서 관성이 와서 자식을 얻을 수 있고, 또 현대, 옛날에는 자식을 여자만 길렀는데 현대에서는 남자도 육아휴가를 얻어서 자식을 기르죠. 그래서 현대에서는 관뿐만 아니라 어떨 때는 식상을 여자만 식상을 자식으로 본 게 아니라 남자도 식상을 자식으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관사주가 자식을 얻었다면은 운에서 관운이 와가지고 자식을 얻는 경우, 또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식상을 남자 사주에도 식상을 자식으로 보고 식상이 자식이다, 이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댓글입니다. 선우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선생님 늘 요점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번째 계사년생 사주에서 재살은 언제 작용하는지요? 운에서 묘를 충하거나 동할 때인가요? 아니면 묘기운이 강해질 때인가요? 라는 댓글 주셨는데요. 이야기 144번째 재살은 속살로 관재 환금을 당한다는 살입니다. 에서 나오는 사주입니다. 사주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계사년 을축월 신묘일 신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입니다. 자, 이 사주가 신금 일간이 신금인데 쇠기운과 사주의 나무기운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주팔자라 묘목이 재살인데 이렇게 사주에서 흉하게 작용해서 재살에 흉작용이 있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이 재살이 언제 작용력이 있냐는 질문인데, 이렇게 사주에 재살이 흉하게 작용하고 이렇게 두 개 더블로 되어 있죠. 중중하게 있으면은 상당히 운기와 상관없이 작용력이 작동을 한다는 얘기죠. 그 중에서도 작용력이 있을 때는 이 흉한 나무가 또 들어올 때라든가 또 쇠기운이 와가지고 나무하고 전쟁을 했다든가 아니면 물이 돌아서 사주의 흉한 재살을 생해줄 때가 가장 또 작용력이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 자체가 쇠하고 재살하고 전쟁을 하는, 재하고 전쟁을 하는 사주이기 때문에 작용력은 언제든지 있고, 그리고 작용력이 있을 때는 이 나무운이 들어올 때라든가 쇠기운이 들어와서 또 전쟁을 한다든가 또 물이 들어와서 사주 흉한 재살을 생해줄 때가 가장 재살의 작용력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 댓글입니다. 민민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선생님 덕분에 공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자료 많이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단한 질문 하나 드릴까 합니다. 34분 33부분에 주변 오행의 영향으로 인오술 화국의 영향력이 1%가 되었을 경우 인오술은 묶여서 힘을 잃어버리고 1%의 화의 영향력만 원국에 미치나요? 아니면 1%의 삼합 화 힘과 99%의 나머지인 인오술 각각의 오행의 힘이 각각 발휘되는지요? 아니면 원국의 인오술은 인오술대로 100% 영향을 미치고 추가로 삼합국 1%만 영향을 미친가요? 보다가 궁금해서 문의를 드립니다. 이런 댓글 주셨는데요. 사주이야기 68번째 사주에 합의되느냐 마느냐 골머리가 아프세요 라는 동영상을 보고 댓글을 주셨는데, 요지는 합의 잘 안 되는데 이 합의 안 됐을 때는 영향력이 사주에 어떻게 미치느냐를 물어본 것 같습니다. 자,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인데요. 계유년 임술월 경인일 임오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사주 보면은 인오술 삼합, 화국이 보이죠? 그래서 이 삼합이 제가 설명하기를 삼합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이루어지더라도 상당히 작용력이 적다고 얘기를 했는데, 왜 그러냐면 바로 인오술 화국이 되려면 사주 안에 불기운이 좀 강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국이 성립돼 가지고 불기운으로 성립이 되는데, 이 사주를 보면은 불이 많은 게 아니라 물이 많죠. 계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작은 물, 금생수까지 받은 물기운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사주의 불기운이라고는 오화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인목안의 병화, 술토 안에 정화 정도인데, 이 오화는 임수가 쏟아지면서 꺼트려 버리고 이 지장간에 있는 불기운들도 이 물에 젖어가지고 거의 힘을 잃어가지고 불기운이 이렇게 없는 상태에서 인오술 화국은 일어날 수가 없죠. 그런 사주팔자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삼합이 됐던 방합이 됐던 합이 이루어지려면은 사주에 그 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환경이 조성돼야 된다는 얘기죠. 사유축 금극이 되려면 사주에 쇠기운이 좀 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신자진 수국이 일어나려면 사주에 물이 많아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요 사주같이 인오술 화국이 일어나려면 사주에 불이 많아야 되는데 불을 오히려 끄는 물이 많기 때문에 삼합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각자 술토, 인목, 오화의 작용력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술토는 경금을 생하고 인목은 물기운을 좀 빨아들이는 역할, 오화는 거의 꺼져서 한신 역할을 하네요. 거의 작용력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합이 이렇게 잘 이루어지지 않고 이루어지더라도 1%나 이렇게 이루어질 때는 각각 술토, 인목, 오화의 작용력을 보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합은 주변에 그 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환경이 조성돼야 이루어진다는 것도 머리에 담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댓글을 채택해 봤습니다. 자, 이번 주에 댓글은 이렇게입니다. 자, 다음 주에도 많은 댓글 올려주시면은 그 중에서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골라서 또 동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많은 댓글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